아담, 셋, 에노스, 케난. 오늘은 케난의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둥지를 가진 자, 안정된 거처, 보호받는 공간을 상징합니다. 확립된 자, 확고히 세워진 자, fixed, established. 셋과 에노스의 경건 계보가 단단히 확립됨을 보여줍니다. 케난의 이름은 하나님의 보호와 언약적 안정감을 상징하며 홍수전 세대의 경건한 공동체가 믿음의 둥지 안에 모였음을 나타냅니다. 창세기 오 장 구 절로 십사 절에 에노스가 구십 세에 케난을 낳고 케난은 구백십 세까지 살며 후손을 남깁니다. 역대상 일 장 이 절 아담 계보의 등장, 셋, 에노스, 케난. 누가복음 삼 장 삼십칠 절 예수님이 족보에서 케난이 등장합니다. 어근 뿌리를 보면 둥지, 거처, 새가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 둥지, 네스트, 안정, 보호, 양육, 영적 상징으로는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가 안전하게 보호됨을 나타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삼 절에 주의 제단 곁에서 제비가 새끼를 두는 집을 얻나이다. 신학적 의미는 일 번 믿음의 둥지, 경건 공동체의 안정. 가인의 계보는 타락과 폭력, 케난의 계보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경건의 가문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의 이름은 가정과 공동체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이. 메시아 계보의 견고함, 셋, 에노스, 케난, 마할랄렐, 야렛, 예수 그리스도. 구속사의 흐름이 하나님의 손으로 견고히 보호되고 연결됩니다. 안정 속에서의 성숙, 둥지는 단순히 안전함에 머물지 않고 새끼가 성장하여 세상으로 나아가기 전까지 준비하는 공간입니다. 다른 계보와의 대비를 보면 가인의 계보는 세속적 발전, 폭력과 반역, 자기중심, 홍수심판으로 멸망합니다. 셋의 계보는 경건과 예배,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 중심, 방주와 함께 새로운 시작이 시작됩니다. 현대적 적용은 믿음의 둥지 만들기, 가정과 교회를 하나님 중심으로 세웁니다. 안정 속에서 성장, 편안함에 머물지 않고 준비된 자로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보호 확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보호받고 있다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둥지를 가진 자, 확립된 자, 경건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견고히 세워집니다. 케난의 이름은 하나님의 보호와 언약 속에서